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오월 십사일 오후 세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도 솔라나네임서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죠. 급등 후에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 이, 이 정도 하락은 아무것도 아니다. 지금 지지받을 곳에서 지지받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제가 뭐라고 말했는지 한번 볼게요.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물려서 지금 연락 주신 분들 계시던데 괜찮은 자리입니다. 물려도 괜찮은 자리예요. 충분히. 다시 한번 이렇게 골든 크로스 나오면서 돌파를 할 거거든요. 네, 지금 보게 되면 어제 아니, 몇 퍼센트, 네, 거의 두 배 상장했습니다. 두 배 상장하고 이제 거의 이십 퍼센트 하락했으면 굉장히 남는 장사죠. 그쵸? 네, 여기서만 이게 사신 분들이 좀 안타깝긴 하지만 여기서 다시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 그러면서 오일선이 지금 육십일선을 골든 크로스가 나오려고 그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업비트 상장 일정 어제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알려드렸었죠. 네, 이렇게 정확하게 맞춰버렸습니다. 그쵸? 여기서 지지받는다고 해서 다시 올라간다고 했죠. 그리고 업비트 상장, 업비트 상장 정보 제가 저한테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알려드렸죠. 네, 그때 이제 맞춰가지고 팔면 됩니다. 네, 그 전에 팔거나 아니면 이제 공지 떴을 때 그때 팔면 됩니다. 네, 그러고 이제 보시게 되면 네, 정확하게 어제 이후로 지지 잘 받고 지지를 잘 받고 골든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육십일선이랑 오일선. 그리고 여기 위에서만 계속 가-, 올라와 준다면 다시 한번 백이십일선을 돌파할 겁니다. 네, 그 다음 중요 구간이 여기에요. 그 다음 중요한 구간 여기다. 여기 어디냐? 이백십 원에서 이백십오 원 이 사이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구간인데 여기입니다. 까만색 저항선 보이시죠? 까만색 저항선 보이시는데 여기가 이제 보시게 되면 이백육십육 원이거든요. 이백육십, 이백육십 원대거든요. 이백육십 원대. 여기를 돌파하는지 못하는지 잘 봐야 됩니다. 이번 이백육십 원. 네, 그렇기 때문에 네, 근데 일반인 분들은 보통 이제 언제 이게 왔다 갈지 모르니까 보시기 힘듭니다. 그쵸? 그래서 저희 같은 전문가들이 도와드립니다. 네, 또 공-, 실시간 브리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솔라나 네임, 네임, 솔라나 네임이라고 문자 주시면 저희 소통방 초대해 드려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이제 다른 종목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분들, 네, 그런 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도 추천해 드리거든요. 네, 솔라나 네임 서비스에서 많이 이제 먹었으면, 네, 수익을 많이 냈으면 이제 갈아타가지고 순환 매매를 해야겠죠. 그런 거 이제 출발하지 않은 바닥 코인 잡아드립니다. 네, 최근에 보면 제가 무댕을 삼십사 원에 잡아드렸어요. 그쵸? 삼십사 원에 잡아드렸는데 지금 그때 이제 상장전, 바이낸스 상장전 현재 바닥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었죠. 정보 드렸었어요. 그런데 안 믿는 분들이 있어요. 가끔씩. 이거는 근데 함부로 보여줄 수 없는 거라 가지고 네, 안 믿는 분이 있는데 저한테 연락해 주신 분은 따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네, 그래가지고 근데 오피셜이 떴죠. 네, 오월 십일일에 오피셜 떴습니다. 그때 바이낸스 공식 계정으로 무댕이랑 고트세우스 막시무스랑 떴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퍼치펭귄, 퍼치펭귄도 그때 업비트 상장 전 미리 모아가세요 하면서 한 달 전에, 딱 한 달 됐네요. 그때 알려드려요. 그때가 칠 원이었어요. 칠 원. 칠 원, 그쵸? 근데 지금 어떻게 됐죠? 어, 퍼, 퍼치펭귄 현재 상장하고 실제로 업비트에서 오월 구일에 상장하고 지금 이십이 원까지 갔다 왔습니다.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저만. 제가 정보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무댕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삼십사 원에서 제가 바닥에 삼십사 원 잡아드렸는데 지금 사백팔십이 원 갔습니다. 한 달 만에. 사월 구일만 해도 삼십사 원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얼마죠? 무댕이 사백오십 원입니다. 사백팔십이 원 같 열다섯 배가 올랐어요. 열다섯 배. 이거 잡아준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목표가랑 네, 지지구간 다 잡아드렸죠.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바이낸스에서 바이낸스 선물 거래소에서 이제 무댕 숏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숏을. 네. 네, 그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니까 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까 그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네, 여기 이백육십 원대랑 네, 이백십에서 이백오십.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